공적마스크 요일제 판매제가 시작됐지만 여전히 마스크 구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가운데 서대문구에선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수급이 불안정한 보건용 마스크 대신 천 마스크 사용을 권장하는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대문구청의 한 사무실. 근무 중인 모든 직원이 천마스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건용 마스크 수급이 어려워지자 서대문구가 직원들을 대상으로 천마스크 쓰기 캠페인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써보니까 답답함도 덜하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환기도 통풍도 잘 되는 것 같고 네, 일하면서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또 빨아 쓸 수 있는 천마스크 사용이 늘면서 미리 사두었던 보건용 마스크는 주민들을 위해 쓰기로 한 것. 직원들마다 집에서 가져온 보건용 마스크를 모으기 시작했고 이렇게 모인 마스크가 하루 사이 이백 개를 넘습니다. 대신 서대문구는 해당 직원들에게 천마스크를 선물했습니다. 서대문구가 예산을 지원하고 자원봉사자들이 재능기부로 직접 만든 마스크입니다.
자원봉사 단체에서 천 마스크 천 개를 이미 만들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제공을 했고요. 또 오늘 특별히 오백 개를 추가로 더 만들어서 우리하고 교환하는 방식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보건용 마스크를 가져오면 천 마스크로 교환해주는 이번 캠페인은 당분간 이어집니다. 서대문구는 캠페인을 통해 모인 보건용 마스크를 관내에서 활동 중인 아이 돌보미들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